안녕하세요. 오늘은 냉전 체제의 형성과 전개에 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소련과 미국은 서로 영향력을 확대하면서 대립하였습니다. 소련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로부터 빼앗은 동유럽 국가들을 지원하여 공산주의 정권을 수립하였습니다. 폴란드, 체코슬로바키아, 헝가리, 루마니아, 불가리아 등에서 공산주의 정권이 수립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당시 영국 총리 처칠은 유럽 대륙 사이로 철의 장막이 내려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서유럽 지역에서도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서 공산당 세력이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미국 트루먼 대통령은 자본주의 진영을 지키기 위해 공산주의 세력의 팽창을 막겠다고 선언하였는데 이를 트루먼 독트린이라고 합니다. 이때 독트린은 국제사회에서 한 나라가 공개적으로 선언한 정치적 약속이나 행동 지침을 말합니다. 그리고 미국은 서유럽의 경제를 재건하기 위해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는 마셜 계획을 추진하였습니다. 마셜 계획에 따라 미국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오십이 년까지 약 백삼십억 달러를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등의 유럽 국가에 지원하였습니다. 이에 맞서 소련은 코민포름과 코메콘을 창설하였습니다. 코민포름은 공산당 정보국으로 소련이 동유럽과 서유럽의 공산당을 이념적으로 통제하고 협력하기 위해 만든 조직입니다. 코메콘은 공산주의 국가 간의 경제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만든 국제경제기구입니다. 또한 미국과 서유럽 국가들은 자본주의 국가 간의 군사동맹을 강화하기 위해 북대서양 조약기구를 조직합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는 주로 나토라고 불리며 소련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결성된 상호 군사 원조와 집단 방위를 목적으로 한 군사동맹입니다. 이에 맞서 소련은 공산주의 국가 간의 군사동맹을 강화하기 위해 바르샤바 조약기구를 조직하였습니다. 바르샤바 조약기구는 자본주의 국가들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상호 군사 원조와 집단 방위를 목적으로 한 군사동맹입니다. 그 결과 미국 중심의 자본주의 진영과 소련 중심의 공산주의 진영 사이에 냉전 체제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때 냉전이란 실제 무력 충돌이 발생하는 뜨거운 전쟁인 열전에 대조되는 개념으로 직접적인 무력 충돌이 아닌 정치, 군사, 외교 등에서 경쟁하고 대립하던 상황을 말합니다. 미국과 소련의 냉전적 대립은 베를린과 쿠바의 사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은 자본주의 진영인 미국, 영국, 프랑스가 점령한 서독과 공산주의 진영인 소련이 점령한 동독으로 분단되었습니다. 수도 베를린은 동독에 속했으나 나치 정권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미국, 영국, 프랑스, 소련 네 개국이 나누어 관리하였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소련은 서베를린으로 넘어가는 모든 통로를 막아버리는 베를린 봉쇄를 시행하였고 미국은 비행기 등을 이용하여 서베를린으로 생필품을 운반하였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일 년 소련은 서베를린과 동베를린 경계에 장벽을 쌓아 사람들의 이동을 차단하였는데 이때의 장벽을 베를린 장벽이라고 합니다. 또한 미국과 소련은 경쟁적으로 군사적인 힘을 키워나가며 핵무기를 개발하였습니다. 소련은 미국을 견제하고 냉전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공산주의 국가였던 쿠바에 핵미사일을 건설하려고 하였습니다. 쿠바와 지리적으로 가까운 미국은 이를 위협으로 받아들이고 쿠바 해상을 봉쇄하며 쿠바에서 핵무기를 철수하지 않을 시 공격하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이에 소련은 쿠바로 선박들을 보내며 핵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인 상황까지 치닫기도 하였습니다. 결국 국제 여론에서 불리해진 소련이 미사일 철거를 결정하면서 위기는 해소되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 간의 대립이 실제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우선 중국에서는 자본주의 진영인 국민당과 공산주의 진영인 공산당 사이에 내전이 발생하였습니다. 당시 공산당은 부유한 사람의 토지를 몰수하여 가난한 농민들에게 토지를 나눠주는 토지개혁을 주장하여 많은 농민들의 지지를 확보하였습니다. 결국 공산당은 내전에서 승리하였고 중국 공산당 지도자였던 마오쩌둥을 중심으로 중화인민공화국, 즉 지금의 중국이 수립되었습니다. 한편 내전에서 패배한 국민당은 타이완, 즉 대만으로 밀려났고 당시 국민당 지도자였던 장제스를 중심으로 중화민국을 수립하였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우리나라는 북위 삼십팔 도선을 경계로 자본주의 진영의 남한과 사회주의 진영의 북한으로 분단된 상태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소련의 지원을 받은 북한의 기습적인 남침으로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였습니다. 육이오 전쟁에서는 미국을 비롯한 유엔군이 자본주의 진영이었던 남한을 지원하였고 중국군은 공산주의 진영이었던 북한을 지원하였습니다. 이러한 국제전의 양상을 보인 육이오 전쟁은 삼 년 동안 한반도에 많은 피해를 남겼습니다. 결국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협정이 체결되었으나 한반도에서의 냉전은 지속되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호찌민이 이끄는 공산당이 프랑스의 식민 지배에 맞서 독립전쟁을 벌였습니다. 그 결과 프랑스는 물러났으나 북부와 남부를 장악하고 있던 세력이 달라 베트남은 북위 십칠 도선을 경계로 북부의 공산주의 정권과 남부의 자본주의 정권으로 나뉘었습니다. 북베트남이 베트콩이라 불리는 게릴라를 이용해 남베트남을 침공하였습니다. 이후 미국이 남베트남을 지원하며 참전하였고 전쟁은 전면전이 되었습니다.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이 대리전이었던 베트남 전쟁은 쉽게 끝나지 않고 장기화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국내 반전 여론이 확산되자 결국 베트남에서 철수하였고 베트남은 북베트남에 의해 통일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